안녕하세요. 저는 올해 이제 서울에 합격한 이제 합격생입니다. 일단 어, 말씀드리기 전에 제 상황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어, 올해 서울 컷이 육십칠 점 정도였죠. 근데 이제 제가 칠십이 점 육칠 정도로 맞아서 이게 이제 컷에서 오 점 정도 높게 해서 올해 일 차는 합격을 했고, 최종에는 백오십육 점 이일로 이제 합격을 했어요. 그리고 전공은 오십오 점, 교육학은 십칠 점 육칠을 맞았습니다. 그리고 실기는 이십사 점 육칠이라서 그게 이제 중보단 중상위권 정도를 이제 맞게 됐는데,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거는 첫 번째는 이제 전공에 관련된 거를 말씀을 드리고, 두 번째는 이제 생활관리 측면에서 말씀드리고, 마지막으로는 실기에 대해서 이제 짧게만 이제 간략하게 말씀드릴 거예요. 근데 일단 제가 초수 때는 다른 강사 강의를 들었어요. 근데 그때는 서울을 봤는데 이제 컷에서 마이너스 사 점으로 이제 떨어지게 됐는데, 어, 제가 이제 위상 선생님 만나고 이제 장지연 교수님과 상담을 갔는데 제가 정말 기본적인 개념도 하나도 모르는 거예요. 장지연 교수님이 저한테 너 문화가 뭐야? 설명해봐 했는데 진짜 탁 막히는 거예요. 그리고 그걸 모르니까 반문화에 대해서도 모르고, 그러니까 그 문제, 문제에서 뭘 묻는지를 제가 모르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개념이 진짜 중요하구나. 이걸 저, 제가 그때 깨달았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일월부터 사월까지는 어떻게 했냐면 이제 개념을 다 찾았는데, 어, 어떤 만약에 키아로스쿠로 뭐 이런 개념이 나오거나 미장센 이게 나오면 꼭 사전을 다 찾아서 세세한 거라도 이게 어떤 건지 설명할 수 있을 정도로 그 개념을 찾는 거, 그걸 좀 중시 여겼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이때는 그 개념 이해를 한 것을 이제 생활 속에서 계속 말을 했는데, 부모님과 막 차 타고 가면서 뭐 되게 부모님은 관심도 없는데 저 혼자 막 뭐 정선에 대해서 제가 말해볼게요 이러면서 막 말로 하고 막 이런 식으로 생활 속에서 이야기를 많이 했고, 그리고 이때 제가 이제 서브노트를 만들기 시작했어요. 근데 이제 서브노트를 간단히 가져왔는데 이렇게 보시면 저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을 한 게 비교 관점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만약에 절파가 나오면 그 절파, 오파 이게 비교 관점이 있을 것이고, 뭐 동기창, 이계선 막 이런 비교 관점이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비교 관점이나 아니면 그 이제 뭐 조선 초기, 중기, 후기, 말기 이렇게 나뉘면 초기에 대한 흐름, 흐름하고 비교 관점을 중시해서 이렇게 표로 많이 해서 서브를 전 과목을 이제 다 제작을 했습니다. 사월까지는 그렇게 했고, 그리고 이제 오류걸이 들어가게 되면 이제 가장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그 오류걸 문제풀이 있잖아요. 그게 진짜 중요해요. 저는 취지 파악이 처음에 좀 잘 안 되던 학생이었기 때문에 그 취지 파악을 앞에서 다른 선생님도 말씀해 주셨는데 이렇게 표로 다 만들었어요. 이게 뭐냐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만약에 표현 방식을 써라라고 말이 나왔잖아요. 문제가. 그러면 세 개로 나눠요. 사변추 이렇게 해서 사실, 그 다음 두 번째는 변형, 세 번째는 이제 추상화된 형식, 그리고 두 번째 써야 할 거는 조형적 특징 쓰고 기법 쓰고, 이 세 가지 정도를 써야 이게 표현 방식에서 완벽한 답이 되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다 정리를 했는데 표현 방법, 조형 특징, 조형 형식, 미술 경향, 화풍 이런 것도 다 정리했어요. 그래서 이거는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제가 아트패스에 그 올리잖아요. 글을 올리면 이걸 같이 첨부를 해서 올릴 테니까 한번 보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다음에 제가 진짜 강조를 하고 싶은 거는 백지 쓰기예요. 백지 쓰기가 진짜 중요해요. 저는 오월 달부터 시작을 했는데 어떻게 했냐면 전 과목을 다 표를 만들었어요. 뭐 미술 교육론이다 하면 이제 시각문화, 뭐 배경 특징, 뭐 이제 시사점 등등이 있잖아요. 장점, 단점 이런 것들. 그런 것들을 표로 다 이렇게 만들어서 그걸 놓고 백지 쓰기를 한 두 시간 정도 했는데 그냥 제가 알아볼 수 있는 글씨로 빠르게 막 이렇게 쓰는 거예요. 시간 내로 최대한 많은 양을 인출을 하는 거예요. 왜냐하면 우리가 시험을 보러 가면 이게 시간 싸움이잖아요. 최대한 많은 걸 빠르게 인출하는 것도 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거기다 인출하고 이제 끝나고 독서실에서 그거를 다 제가 자가채점해서 못 쓴 걸 무조건 외우고 갔어요. 못 외우면 집에 못 간다는 생각으로 그때 다 외우고 그런 식으로 암기를 좀 꾸준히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뭐 나머지는 넘어가고, 아, 그리고 암기를 할 때 제가 좀 강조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그 기입형이, 기입형으로 나올 만한 그런 단어가 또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분명히. 그래서 기본서를 읽을 때 빨간 가로를 이렇게 쳐서 그 기입형으로 나올 만한 그런 이제 용어들을 이제 따로 정리를 해서 외웠고, 그리고 이제 서술형 같은 경우는 종이로 이제 가리면서 제가 이제 말로 할 수 있는지 쓸 수 있는지 계속 확인하면서 회독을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아, 제가 그 이 년 동안 전 직강을 들었는데 좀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이제 끝나고 나면 대면 첨삭을 하잖아요. 그때 질문도 이제 많이 하러 오시고 저는 끝까지 이제 남아 있었는데, 어, 이때 다른 선생님들께서 하는 질문 들으면서 제가 부족한 거 채우기도 했지만 또 중요한 게 장지연 교수님께서 계속 반복해서 강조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번에 시험장을 갔을 때도 그 첫 번째가 그 rubric 쓰는 거였잖아요. 근데 rubric을 제가 썼는데 중간에 이제 다른 거 쓰다가 오니까 뭔가 아닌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그걸 이제 지우고 다른 걸 썼는데 다른 답을 썼는데 그 순간 장지연 교수님 목소리가 막 들리는 거예요. 또 이거 이거 고치지 말라고 했지? 이런 목소리가 들리는 거예요. 그래서 약간 그런 것도 되게 좋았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끝까지 대면 첨삭도 다 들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이제 넘어가면, 빠르게 넘어가면 이제 생활관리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면 저는 되게 진짜 장의존이었거든요. 완벽한 장의존. 그래서 저는 온라인 스터디도 안 돼요. 전화 스터디도 안 되고 무조건 오프라인으로 다 해야 되는 그런 성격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일 년 내내 노량진에 이제 있었거든요. 그래서 거기에 이제 이응, 기역 독서실하고 있는데 그 독서실이 수험생들이 되게 많아요. 그래서 그 임용하시는 분들 스터디 구하기도 진짜 좋고 자리도 되게 유형별로 다 나눠져 있거든요. 그래서 자기 원하는 관으로 옮겨 다니면서 해도 되니까 그거 되게 좋았는데 저는 앞에서 만나서 아침 일곱 시 반에 출석 체크 스터디를 했어요. 그리고 이제 밤에는 이제 열 시, 열한 시까지 하는 거 그거 하고, 백지 쓰기는 또 오프라인으로 했고, 기출분석, 교과서 이런 것도 되도록이면 짝 스터디라도 말로 하고 인출을 위주로 해서 스터디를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어 제가 독서실, 근데 이건 여건이 되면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, 독서실 자리가 이제 있으면 칸막이가 이렇게 세 개가 이렇게 뚝뚝 있는데 제가 가운데 앉고 양쪽에 저랑 같은 미술을 보는 선생님들과 일 년 내내 같은 그 자리에 그 주변에 모여 앉아가지고 되게 서로 막 뭐 자료 같은 거 이제 있으면 뭐 밥 먹고 와서 그 프린트해서 그냥 다 나눠주거나 서로 나눠주거나 아침에 우리 오늘 뭐 어디까지 인출해보자 이러면 스터디 바로바로 하고, 되게 힘이 진짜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제가 공부하다가 좀 힘들면 옆에 보면 이제 그 쌤이 되게 열심히 하고 계시니까 동기부여도 되게 많이 됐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어 제가 그 슬럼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저는 유월쯤에 좀 슬럼프가 왔어요. 근데 원래 제가 막 다른 좀 다양한 방법을 사용을 해서 이런 위기가 있을 때마다 극복을 하려고 하는 편인데, 제가 막 그동안 뭐 구름이 캠 스터디 있잖아요. 그것도 해보고 막 에이에스엠알 들어보고 막 스터디 했는데도 모두 다 안 되는 거예요. 체력도 다 고갈이 되고 완전 부정적인 생각만 들고 진짜 힘들었어요. 그래서 저는 아예 그냥, 그냥 손을 딱 놓고 그래 너 언제까지 쉬나 보자 이러고 그냥 본가로 내려갔어요. 그래서 한 달 반 정도 이제 그 본가에 있고, 그리고 그동안은 이제 직강은 계속 나왔죠. 근데 장, 제가 장지연 교수님을 좀 피해 다녔는데 그 시기에는 장지연 교수님이 저를 보고 이제 대면 첨삭을 해줬는데 점수가 너무 안 나오고 제가 이상한 얘기만 거기다 쓴 거예요. 그러니까 장지연 교수님이 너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했지 이러면서 펜을 딱 던지시면서 막 이제 그 앞에서 막 이렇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정신이 이제 딱 번쩍 들어가지고 아, 나 진짜 이렇게 하면 떨어지겠구나 그 생각이 들어서 그때부터 한 이제 칠월 중순 이후 그때부터 이제 다시 열심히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그 이제 모고 같은 경우는 저는 초수 때는 오십 점 중반대 계속 나왔었고, 이제 재수 삼수 되면서 육십 초반까지 해서 거의 한 오, 여기 모고는 한 오 등에서 칠 등 사이 막 왔다 갔다 하고 뭐 삼 등 할 때도 있고 막 이랬던 것 같아요. 그리고, 어, 아, 그리고 저는 좀 저같이 좀 장의존적인 분들은 계획을 진짜 섬세하게 세웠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는 막 일별, 뭐 월별, 시간별, 페이지 이런 것도 다 기록을 해서 그걸 진짜 다 지키려고 노력을 했고, 그걸 못하면 집에 이제 못 가는데 열두 시가 되면 그 독서실이 문을 닫아요. 그러면 제가 못 끝냈으면 울면서 막 집에 갔어요. 막 분해가지고 그 정도로 좀 이게 철저하게 계획을 지키려고 했고, 계획을 그 다 수기로 작성을 했기 때문에 이게 계획이 틀어지게 되면 다시 뒤집어 엎어서 그걸 처음부터 다시 작성을 해야 되잖아요. 그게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더 열심히 해서 그냥 지켜버리려고 하는 그런 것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리고 어, 아, 그 직강에서 스터디원 구성하는 것도 사실 좀 이제 인간관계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시고 하는 경우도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이런 경우는 좀 장지연 교수님께서 되게 스터디원을 되게 주, 구성을 많이 해주세요. 이게 잘 해주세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초수분이랑 이제 재수분이랑 같이 했는데, 이게 그 초수분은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해주세요. 되게 양질의 질문. 그리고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, 그런 걸 질문을 해주면 제가 설명을 하면서 그게 또 공부가 되었었던 것 같고, 재수분께서는 그분은 취지파악을 진짜 잘하시는 분이었어요. 그래서 그 취지파악 같이 배우면서 이 표 같이 이제 활용해서 만들면서 그 스터디를 진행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빠르게 이제 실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그 저는 실기를 홍대에 있는 학원을 갔거든요. 근데 제가 노량진에 있는 웬만한 학원은 다 다녀봤어요. 삼 수 동안에 다 다녀봤어요. 근데 어 제가 생각하기에 좀 부족한 부분이 있었고, 그리고 사람이 너무 많다 보니까 개별 지도가 안 되잖아요. 그래서 그 학원을 저랑 이제 마음이 맞는 선생님들을 다 구해서 한 열한 명 정도 구해서 아예 홍대 학원을 갔어요. 그 입시 학원을 갔는데 거기 이제 인체소묘 선생님께서 진짜 굉장히 유명하신 선생님이에요. 그래서 그분이 이제 그 저희는 세 시간짜리 그림을 그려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면서 삼십 분 내에 형태를 어디까지 어떻게 하는지, 그리고 비례를 어떻게 재서 이 정도는 딱 기본 기준이 된다, 이런 걸 다 알려주시고, 그리고 이제 뭐 엄청 많은 숙제를 내주세요. 그래서 이제 큰 전지에 이제 형태만 떠오는 건데 그런 숙제도 되게 많이 내주시고, 그리고 그분이 이제 한예종이나 뭐 무대미술 이런 걸 하시기 때문에 재료를 되게 다양하게 엄청 다루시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파스텔도 나왔잖아요. 근데 그거를 같이 연습을 진짜 많이 했어요. 그래서 그냥 수월하게 되게 했던 것 같고, 그래서 나중에 이 홍대 학원은 나중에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따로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하고, 그리고 제가 시험장에 가지고 갔던 이거는 디자인 정리집인데, 전 어떻게 했냐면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화도별로 해서 이게 정리를 했어요. 그리고 이 화도별로 제가 맨날 시험을 보거나 이제 이거를 할 때마다 틀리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그 틀리는 부분들, 내가 주의해야 될 부분들을 이렇게 체크를 다 해놓고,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또 시간별로 뭐 이제 이십 분간은 뭘 해야 되고 십 분간 뭘 해야 되고 이런 게 쭉 있잖아요. 자기 그런 이제 패턴 같은 거, 그런 걸 이제 정리를 해서 이것만 가지고 시험장을 갔는데 되게 든든하고 저는 엄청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저는 되게 짧게 이 정도로 해서 수기를 마치고 싶고, 끝나고 나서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따로 이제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